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대 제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고하겠습니다. 이제 원래 우리 인간은 이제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셨을 때 에덴 동산에서 이제 살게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선악과를 따먹고 인간은 타락하게 되고 그로 인해 원래 살고 있던 그 에덴 동산에서 우리는 쫓겨나게 됩니다. 그러한 인간에게 이제 하나님은 한 번 더 이제 자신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인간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만나고자 하거든 제단으로 나오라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창조하신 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직접 이렇게 소통을 했지만 그 이후에 태어난 인간들, 또 바로 이후에 태어난 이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제단을 쌓아야만 했습니다. 가인과 아벨 둘 다 똑같이 제단을 쌓았고 하나님께로 나왔지만 그 둘의 제사의 결과는 서로 극과 극이었습니다. 아벨의 제사는 하늘로부터 열납을 받았고 가인의 제사는 열납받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왜 아벨의 제사는 열납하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을까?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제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곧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 다른 것으로 자기의 방법으로 나오는 것은 받지 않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였을 때 피 묻은 가죽옷을 하나님께서 입으라고 던져주셨습니다. 가죽옷을 입기 전에는 이제 에덴 동산에서 두려워서 이렇게 떨고 있었지만 가죽옷을 입고 난 뒤는 하나님과 다시금 소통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죽옷은 곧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 예수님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구약시대 때 사람들은 거의 이제 몇백 년 또 막 1000년 동안 엄청 이렇게 오래 살았다는 것을 말씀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어르신들, 요즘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천년을 사시지도 않으시지만은 이제 거의 이제 100년 조금 더 사시면서 100년 조금 더 사시면서도 이제 틈만 나면 이제 자식들에게 자신들의 이런 과거의 경험과 이야기를 이렇게 말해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그 부모의 인생을 알았을 때 그 자식들은 부모가 했던 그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제 정광 목사님이랑 살면서 결혼하기 전까지 여러 번 정광 목사님이 이제 습관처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막 아빠를 따라서 하라고까지 <laughs> 말하는 말이 있는데 전에녹의 미래는 아빠의 과거이다라는 말을 엄청 자주 하세요. 예, 엄청 자주 하시는데 그 의미가 굉장히 그 한 문장 안에 많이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아담과 하와는 분명히 자신들의 그 부모 가인과 이와 같이 아담과 하와는 분명히 자신들의 자식들 그 가인과 아벨에게 자신들의 경험과 실수들을 이렇게 천년 동안 지내면서 또 가정 예배를 하면서 분명히 말해줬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는 뭐 이제 핸드폰도 없고 이제 뭐 노트북도 없고 갖고 놀 공들도 없었기 때문에 솔직히 이야기하면서 지내는 것이 전부 다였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의 경험을 듣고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방법을 이미 둘 다 알고 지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벨은 이것을 기억하고 지내다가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벨아 나에게로 나아오라라고 부르실 때 아벨은 양과 그 기름으로 제단에 나왔고, 그와 반대로 가인은 같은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양과 그 기름이 아닌 자신만의 자신의 방법으로 제단에 나아갔습니다. 아벨이 가지고 나온 양과 그 기름은 곧 예수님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날 이제 예배를 드린다고 다 열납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이제 또 수많은 예배를 드려도 어떤 예배는 열납되는 예배가 있고 어떤 예배는 열납되지 않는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열납된 아벨의 제사의 핵심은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벨의 제단의 원리를 더 확대해서 설명한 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인 5대 제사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일어나서 뭐 솔직히 집에서 별로 큰 거 안 하고 별거 안 하고 이제 가만히 있으면서 하루를 지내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제사는 열납을 하시고, 반대로 어떤 사람은 일어나자마자 새벽부터 하루 종일 밖에서 주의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해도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열납하지 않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이 이제 제대로 서지 않은 상태에서 주의 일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그것은 이제 교회와 주변 사람들에게 오히려 독으로 퍼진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회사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사장의 어떤 의도를 모르고 일하는 직원은 오히려 일을 안 하느니만 못하는 그러한 결과를 불러오게 됩니다. 우리는 제단의 원리, 이 5대 제사를 모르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곧 가인과 같이 열납받지 못하는 일인 것이고, 우리가 5대 제사를 알고 이것을 품고 지낼 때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아벨의 제사와 같이 열납되는 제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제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이 제단은 <clears throat> 바로 5대 제사를 들어가기 위한 어떻게 보면 키 포인트와도 같습니다. 제단에는 이제 네 가지의 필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단에는 항상 제물이 있어야 제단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물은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이고, 둘째는 우리 자신을 뜻하고 있습니다. 제물이 없으면 제사가 열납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물이 되려면 먼저 이 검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제물이 되려면 검이 필요하게 되고, 검이 있어야 그 제물이 죽고 또 각이 떠지게 됩니다. 구약시대 때는 이제 육신의 검으로 어떻게 이렇게 양과 뭐 염소 이런 것을 각을 떠서 제사를 드렸지만, 신약시대는 여러분과 저 자신이 전부 산 제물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구약시대처럼 검으로 이제 우리 자신을 어떻게 찌르는 것이 아닌, 히브리서 4장 12절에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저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을 찔러 쪼갠다고 나와 있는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우리 자신을 쪼개고 각을 떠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이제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수없이 드려도 변화가 없는 이유는 말씀을 전하는 사람도 또 말씀을 받는 사람들도 전부 말씀의 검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말씀 듣는 사람들의 이 눈치를 보면서 눈치 봐가면서 또 입에 맞춰주면서 막 축복받는 말씀, 또 막 거부감 없는 말씀, 이러한 말씀들만 골라서 전하게 되고, 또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자기가 듣기 좋은 말씀만 듣고 막 복받는 말씀 이런 것만 일부러 찾아서 읽고, 검과 같은 말씀들을 선포하거나 볼 때 어떻게 보면 시험 드는 사람들은 막 이제 교회를 그만 나오고 이러한 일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듣기 좋은 말씀만 있다면 그것이 어떻게 우리의 혼과 영을 찌를 수 있겠습니까? 칼끝이 무뎌지면 어떤 것도 찌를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아닌 것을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고 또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대하여 아닌 것은 아니라고 단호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하고 또 요즘 이렇게 사회에 어떻게 보면 악인 이 동성애와 또 이슬람 이런 것에 대하여 이것은 곧 사탄이라고 단호하게 우리는 선포를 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요즘 교회들은 솔직히 동성애도 뭐 하나의 이제 취향이다, 약간 성적 취향이다, 아니면 이슬람도 또 하나의 종교다, 여러 가지 종교 중에 하나다, 막 이러한 것을 교회는 또 품고 가야 한다, 막 이렇게 말하고 있는 교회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clears throat> 음란한 죄의 끝은 곧 동성애라고 말하고 있고 동성애를 저질렀던 사람들은 전부 다 심판을 받았습니다. 노아 시대 때는 홍수로 심판을 받았고 또 아브라함 시대 때는 그 불로 심판을 받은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슬람의 교리는 일부 다처제라는 그러한 막 한 남자가 여러 명의 이렇게 아내를 <clears throat> 거리고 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절대로 이제 성경적이지 않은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의 배필은 서로 딱 한 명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시대가 이제 점점 악해져 가면서 오늘 나는 오히려 이제 진리에 바로 선 이러한 교회와 목사님들을 보고 오히려 막 거꾸로 질서에 막 도전을 한다, 법에 막 순종해야 된다, 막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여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심령 속에 말씀의 검의 능력이 나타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말씀의 검이 있고 나서 우리는 제물이 되려면 불이 필요하게 됩니다. 말씀의 검으로 우리 자신을 쪼개고 난 뒤에 그 안에 있는 이 더러운 것들, 불순물들을 로마서 1장을 통해 나의 죄를 비추어서 다 꺼내야만 그 속에 불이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짐승들의 이 내장과 불순한 것들을 다 불로 태워 없애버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불이 떨어지지 않는 사람은 불을 놓고 볼 것이 아닌 그 앞에 있는 저 1번 순서인 검을 먼저 놓고 생각을 확인을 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불 다음에는 향취의 역사가 있게 됩니다.
이제 여기에서 말하는 이 향취는 뭐 우리가 이렇게 흔히 뿌리는 이런 향수, 이런 향이 난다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의미를 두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통해 나타나는 삶, 또 자세, 이러한 것들을 보고서 이제 옆에 사람, 주위 사람들이 감동을 받게 되는 것을 보고 그 사람에게서 그리스도의 향이 난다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 사람들이 옆에서 봤을 때도 그리스도의 향이 묻어나오는 그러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열납의 역사가 있게 됩니다. 이 열납의 역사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을 두고 기도할 때 또는 목표를 정하고 기도할 때 그것들이 응답을 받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이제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 그 기도를 하나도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시고 다 그 기도를 받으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열납되는 역사입니다. 이렇게 검, 불, 또 향취, 열납 이 네 가지를 다 이루었을 때 제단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제단의 이 네 가지 기본 틀이 잡혀 있는 것만이 바로 5대 제사로 들어갈 수 있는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5대 제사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를 보면 5대 제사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5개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셔 죽으시면서 이 5개의 제사를 동시에 일시에 전부 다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이제 어머니에게, 이제 육신의 어머니에게 어머니여 아들이나이다 라는 말씀, 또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고 오른편 그 옆쪽 강도에게 하신 말씀, 또 주여 저들의 죄를 저들이 알지 못하노니 하고 하나님께 하신 말씀, 이러한 모든 말씀들이 전부 예수님의 5대 제사를 한 번에 이루시는 말씀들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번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번제는 5대 제사의 첫 번째 제사이고, 이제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물을 이제 그 가죽만 빼고 모든 것을 이제 불로 바치는 제사이고, 이것을 하나님은 기쁘시게 받으셨습니다. 이와 같이 번제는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께로 나오는 첫 번째 제사입니다. 그렇다면 이 제사는 신약시대 우리에게는 곧 구원의 제사로 나타나게 됩니다.
인간은 번제를 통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가인도 그랬듯이 자신만의 방법으로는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번제는 예수님의 또한 십자가를 뜻하고 있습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는 것입니다. 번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제 인간의 그 원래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났던 그 인간의 원죄를 처리시키시고 그 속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시게 됩니다. 이것을 가리켜 우리는 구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소제가 있습니다. 소제는 이제 제사들 중에 유일하게 이 피가 없이 드리는 곡물의 제사로 나와 있습니다. 가인의 제사가 열납받지 못한 이유는 번제를 통해 피를 거치지 않고서 바로 이 곡물로, 소제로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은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린 그 7대 명절도 양메리 간사가 그 설교했던 그 복음의 7대 연합과 같이 이런 모든 어떻게 보면 단계와 스테이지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하나하나를 건너뛰지 않으시고 순서대로 이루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가인이 만약 번제를 통하여 하나님께 이미 한번 나아갔으면 그 가인은 그 성경에 나와 있는 것 같이 그 곡물을 드렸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열납하셨을 것입니다. 소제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성화시키기 위한 단계입니다. 다른 말로는 이제 이 자아의 파쇄, 또 지정의 반납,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런 것들을 뜻하고 있습니다. 곧 내가 죽는 것이 소제인 것입니다. 소제를 드리려면 이제 곡물을 가져다가 아주 고운 가루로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를 영접하고 난 뒤에 우리 인간에게는 환난이 일어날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환난을 통하여 인간을 성화시키십니다. 환난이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사람은 그 사람 속에 아직 예수가 진정으로 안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소제의 단계에 들어왔을 때는 고통과 고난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어떻게 보면 이 영적인 맷돌에 넣고 고운 가루를 만들기 위하여 계속 이렇게 돌리게 되십니다. 이때 우리 인간은 예수 믿은 것을 후회하고 막 회의감을 느껴서 교회를 안 나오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을 믿고 따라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주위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힘들게 하는 사람이 보일 때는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짜증나고 이렇게 막 그 사람에 대해 욕하는 것이 아닌 그 사람이 아, 하나님의 맷돌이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지내시면 편할 것입니다. 아멘. 이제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제 여러분들이 고운 가루가 될 때까지 끝까지 이렇게 맷돌에 넣고 돌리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맷돌에서 이렇게 가실 때 잘 갈려 고운 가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버티면 버틸수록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맷돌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자신의 지정의가 싱싱하게 살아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이렇게 맷돌에 넣고 돌리려고 할 때 어떻게 보면 가루가 안 되려고 막 힘써서 이렇게 주고 버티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버티든 안 버티든 하나님께서 무조건 <laughs> 그 사람을 고운 가루로 만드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아주 이제 단시간 내에 고운 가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 이제 화목제가 있습니다. 화목제는 담을 허는 제사 그리고 향기로운 제사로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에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과의 담이 허물어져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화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과 절대로 1대1로 직통으로 직거래를 하시지는 않습니다. 무조건 중간에 예수님이라는 이 중개자, middleman 중개 역할을 하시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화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위하여, 예수에 의하여 또 예수의 것으로 살 때에 하나님이 우리와 화목하게 지낸다고 말하고 계십니다. 예수를 제대로 알게 된 사람은 이제 하나님과 화목의 제물 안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예수님 앞에 자신이 죄인이고 큰 용서의 빚을 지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용서의 빚을 어떻게 보면 깨닫게 된 사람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제 그 사람 안에 여유라는 것이 생기게 됩니다. 사람은 절대로 바로 다른 사람과의 그 화목하는 단계로 갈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이것을 통하지 않고서 용서하면 내가 괜히 손해보는 것 같고 자존심이 없는 것 같고 지는 것 같고 막 서로 잘잘못을 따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사랑받는 것을 경험하지 못한 상태로는 남을 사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자신이 이 세상에서 이제 제일 큰 용서를, 자신이 제일 큰 죄인이었지만 제일 큰 용서를 동시에 받았다는 것을 진정으로 알 때에 다른 사람과의 담을 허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믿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는 전혀 불가능한 것입니다. 성령의 도움으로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내 죄를 용서한 그 사실을 믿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아멘. 네 번째 제사로, 또 공간이 모자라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번째 제사로 속죄제가 있습니다. 이제 속죄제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짐승을 통하여 그 죄에 대하여 제사를 드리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위하여 2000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실 때 이미 저와 여러분 미래의 인간들이 태어날 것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태어날 것까지 다 이미 아시고 그 죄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죽으심 때문에 인간은 속죄를 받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진 죄는 오늘 가기 전에 오늘 회개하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죄는 빨리 회개하고 빨리 사함 받을수록 우리에게 좋은 것입니다. 아멘. 이제 마지막 제사인 속건제가 있습니다. 속건제는 이 보상의 제사를 어떻게 보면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거의 물질적인 내용을 주로 다루게 됩니다. 이것은 쉽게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한다면 이제 어떤 사람이 만약에 저희 나이원 형제가 사업을 하려고 10억을 이제 주변 지인한테 만약에 딱 빌렸는데 사업이 잘 안 돼가지고 부도가 나버렸습니다. 부도가 나버렸으면 나이원 형제는 그 빌린 사람에게 그냥 나 교회 나가서 이제 그 빌린 거 뭐 잘못했던 거 내가 잘못한 거 다 회개했어 하고 그냥 탈탈 떨어버리면은 그것이 과연 끝나는 것일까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그 사람을 찾아가서 그 10억 다 돌려줘야 됩니다. <laughs> 사업을 하다 하려 했을 때 망했기 때문에 책임을 지고 다시 그 10억을 다시 돌려줘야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또 사업이 잘 됐을 때는 양심이 있다면은 거기에 이제 이자 같은 걸 이렇게 고맙다고 딱 표현하는 것이 오히려 양심적으로 맞다고 봅니다.
회개를 했으면은 이제 그 10억도 다시 갚아서 돌려줘야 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제 오늘날 교회들 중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보면 살짝 왜곡하고 이제 잘못 가르쳐서 은혜라는 것을 너무 이렇게 왜곡시켜서 가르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이렇게 잘못된 이게 행위나 짓을 저질러 놓고서도 이제 하나님 앞에서 나 교회 가서 회개했어. 교회 가서 나 이제 다 죄사함 받았어 라고 회개하고 다 툴툴 털어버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자기와 그 당사자의 그 관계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안 하고 하나님께 회개했으니까 끝이다라고 지내는 것을 우리가 가끔씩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을 짓을 하고서는 첫째는 하나님에게 회개를 하고, 둘째는 그 당사자에게 가서 그 당사자에게 이제 탕감을 받는 것이 곧 속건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우선 사함을 받고 그 당사자에게서도 또한 용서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을 경우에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사람은 물질의 축복을 절대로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남들에게 어떻게 물질적인 것이나 어떠한 피해를 입혔을 때는 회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이제 그에 따른 보상 또한 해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사단은 항상 우리의 빈틈을 노리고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5대 제사 안에 거할 때에는 사단이 우리에게 들어올 틈이 없지만 우리가 하나의 제사라도 무너졌을 때에는 사단이 그 틈을 타서 우리에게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항상 이 5대 제사를 붙잡고 5대 제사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